Check.
안녕하세요, 제이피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집합의 뜻과 표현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 어, 선생님이 집합에 대해서 배울 때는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어. 근데 이제 너희들은 고등학교 이 학기 때 배우는 내용이겠지? 자, 일단 먼저 봐봅시다. 집합이란 어떤 거냐? 어떤 기준에 따라 그 대상을 분명하게 정할 수 있는 것들의 모임을 우리가 집합, 그러니까 영어로 set이라고 한다. set. 자, 원소라는 건 어떤 거냐면 뭐 집합을 구성하고 있는 하나하나 대상이다. 그러니까 집합을 우리가 한 주머니라고 생각을 하면 그 안에 담겨 있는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원소라고 한다고. 그런데 주머니 안에 주머니가 담겨 있을 수도 있다는 거지. 집합 안에 집합이 또 있을 수 있다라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 자, 그래서 우리가 집합은 일반적으로 대문자 A, B, C, D 뭐 이런 식으로 쓰고 원소는 소문자로 쓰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 봐보자. 자, 어떤 조건에 맞는 대상들의 모임을 표현할 때 그 기준이 명확한 것과 명확하지 않은 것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오보다 작은 자연수의 모임과 같이 그 대상이 명확하게 정해짐으로 이것은 뭐라 할 수 있고 집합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자, 목소리가 예쁜 사람들의 모임. 이때 목소리가 예쁘는, 나도 목소리가 예쁘다고 말할 수 있겠지. 어느 대상에 따라서. 그지? 자, 이랬을 때 조건이 어, 명확하게 정해지지 않은 거, 그러니까 주관적인 것들은 모임은 집합이 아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해보자. 자, 다음 중 집합인 것은 하고 했는데, 자, 노래를 잘하는 사람들의 모임, 자, 얼굴이 아름다운 사람들의 모임, 성적이 나쁜 학생, 그 다음에 착한 학생, 그리고 십보다 작은 소수의 모임. 딱 보면 이제 감이 오겠지. 몇 번이 집합이겠어? 오 번이 집합이 될 거야. 자, 이렇게 문제를 보면 감이 좀 올 텐데, 자, 그 다음, 자, 알겠지? 자, 이제 그러면 우리가 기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자. 기호에 대해서. 자, 집합 A에 대하여 A는, 어, small a는 A의 원소이거나 원소가 아니다. 그러니까 원소라는 걸 우리가 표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저기 보면 이렇게 요런 모양의 지금 짝대기를 하나 더 그은, 어, 포크 끝부분 모양이랑 비슷해. 그런데 지금 짝대기 이렇게 하나 더 그어져 있지. 우리 이거 많이 썼잖아, 얘들아. 등호에서 아니다 라는 표시 일정하게 쓰는 거야. 자, 이걸 이용해서 쓸 건데, 지금, 어, large A, 그러니까 집합 A는 원소 A를 포함한다 라는 거는, 자, 지금 보니까 끝이 벌어져 있는 쪽이 집합인 거지, 얘들아. 끝이 벌어져 있는 쪽이 집합인 거야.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 자, 이걸 읽을 때는 A가 집합 A의 원소이다, 또는 집합 A가, 아, A가 집합 A에 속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자, 뭐 다른 것들은 우리가 똑같이 이미 읽어보면 쉽게 알 수 있으니까 우리 이 기호만 잘 기억해보자.
자, 이제 그랬을 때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자연수 전체 집합을 N, 그리고 정수 전체 집합을 Z, 실수를 R이라고 할 때 우리가 배운 것들이야 다. 이중 옳은 것은 했는데 얘들아 이거 봐봐. N, 자연수는 영을 포함해 안 해? 포함하지 않으니까 일 번은 짝대기가 그어져야겠지. 자, 이 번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는 안 돼. 그지? 자, Z, 이거 분수잖아. 분수면 우리 유리수 또는 실수를 해야 되는데 정수에 포함된다 라고 볼 수는 없겠고, 요 루트 이도 무리수니까 안 되겠지. 그렇다면 우리가 실수는 어떤 수를 다 포함하잖아. 지금까지 다 배운 것들 중에서. 그지? 그래서 루트 오는 실수에 포함된다, 속한다 라고 해서 오 번이라고 구하면 되겠어. 자, 여기서 더 알아야 될 것들이 있는데 지금 보니까 집합 A는, 어, A는 여기 원소 A를 집합으로 하는 집합을 다시 원소로 가진대. 어, 지금 조금 여기서 헷갈릴 수 있어. 자, A는 집합 A의 원소가 아니므로, 그러니까 지금 안에 있는 것들에, 안에 있는 것지, 안에 있는 것이 원소가 아니라는 말이야. 자, 그리고 집합 A, 그러니까 집합 이렇게 집합으로 되어 있는 이 small a는 집합 large A의 원소가 된다. 자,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설명할 때 주머니 속의 주머니, 이것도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된다 했어. 자, 집합을 나타내는 방법은 원소 나열법, 조건제시법, 벤 다이어그램이 있다. 자, 원소 나열법은 원소를 하나씩 하나씩 나, 나열하는 거. 조건제시법은 그냥 이 원소를 그냥 말로 써주는 거. 그지? 말로 써주는 거. 조건을 써주는 거고. 자, 벤 다이어그램은 뭐냐? 그냥 그림으로 나타낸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 예를 들어보자면, 자, 원소 나열법은 그냥 어떻게? 그냥 일, 이, 삼 하나씩 다 써주는 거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떤 거야, 얘들아? 중복되는 거는 안 쓰고, 그 다음에 순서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우리가 조건 제시법은 어떤 거냐? 여기 보면 일부터 백까지 자연수의 집합, 이렇게 하면 이것도 조건 제시법이라고 말할 수 있고, 자, 여기 좀 더 예를 정확하게 나와 있어. 집합 A는 육의 약수의 집합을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면, 자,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면 일, 이, 삼, 육이다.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조건 제시법은 어떤 거냐? 자, x는 육의 약수이다. 이 x라는 애들은 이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 x는 육의 약수이다 라는 조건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어. 자, 마지막에 벤 다이어그램은 이 집합 A라는 애는 이 안에 주머니야. 이 주머니 안에 일, 이, 삼, 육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집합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 음, 우리가 유한소수, 무한소수 이런 거 했던 것처럼 집합도 유한집합과 무한집합이 있는데, 자, 유한집합은 유한개의 원소, 무한집합은 무수히 많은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이다 라고 했어. 그러면 공집합이라는 거는, 자, 여기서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을 공, 그러니까 empty set이라고 하고, 자, 이랬을 때 이 empty set도 우리가 셀 수 있잖아, 얘들아. 셀 수 있지. 그래서 우리는 뭘로 할 수 있다? 유한집합이라고도 말할 수 있다. 그리고 표시는 어떻게 하냐? 동그라미에 짝대기 하거나 아니면 요 대괄호에 아무것도 없는 걸로 쓰면 될 것 같아. 자, 그럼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라는 거는 어, 뭐 개수를 우리가 number, 그지? number를 이용해서 n of a, 그러니까 가로하고 a 하야 a라고 할 수 있어. A of number, 뭐 set of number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number of set이구나. set a 이렇게. 자, 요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자, 지금 보면 공집합이라고 한다면 이 공집합의 개수는 몇 개일까? 정의 자체로 영이겠지, 영. 그지? 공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몇이다? 영이다. 야라고 일이 아니라 영이야, 영. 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자, 집합 A에 어, 이 두 가지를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어라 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 A 플러스 B인데 이때 A는 어디에서 가져오고 집합 A에서 가져오고 B도 어디에서 가져온다? 집합 A에서 가져온다 라는 거야. 그러면 A하고 B를 가져올 수 있는 가지수는 몇 가지야, 얘들아? 총 몇 가지겠어? A도 세 가지, B도 세 가지 동시에 일어나니까 뭐 아홉 가지 나오겠지. 그지? 자, 아래 것도 마찬가지고 여기는 이때 Q는 A는 이 집합 A에서 가져오고 B는 집합 B에서 가져온대. 자, 이때 나올 수 있는 수를 이제 해줘야, 해줘야 되는데, 뭐 이런 것들은 너희들이 이 표를 만들어서 하거나 아니면 하나하나씩 구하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자, 뭐 아래에 있는 문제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얘들아, 뭐 내가 이렇게 설명하면 음, 영상만 길어지니까 블로그에 와서 한 번씩 봐보고, 음, 블로그에 와서 한 번씩 봐보고 이해 안 가는 거 있으면 블로그에 댓글을 한번 남겨주도록 해. 알겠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음, 집합, 원소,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부분 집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 안녕.